가끔은 말이 너무 많은 세상이 피곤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누구나 떠들고 판단하고 먼저 나서려 하죠. 그런 상황 속에서 당신은 어쩌면 더 깊이 보고 있는 사람일지 모릅니다. 말을 아끼는 건 모른다는 뜻이 아니라 쉽게 단정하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감정보다 흐름을 먼저 읽습니다. 반응보다 관찰을 택하고 감정보다 맥락을 봅니다. 그래서일까요? 조용한 사람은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단단한 사람은 말보다 태도로 자신을 증명하죠. 소란한 사람은 흔들리기 쉽고 조용한 사람은 오래 갑니다. 삶의 지혜는 결국 침묵 속에서 자랍니다. 감정을 앞세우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이 결국 끝까지 가는 사람입니다. 오늘도 묵묵히 버티는 당신, 이미 충분히 현명한 사람입니다.